안녕하세요, 호디디입니다. 인스타그램 십만 팔로워, 유튜브 오만 구독자 달성 기념으로 큐 앤 에이를 받았습니다. 중복 포함 이백오십여 개 질문을 일일이 읽어보고 비슷한 주제별로 묶어 답변해보겠습니다. 귀여운 그림체와 어울리지 않게 저는 군필 스물일곱 살 남성입니다. 키는 백칠십구 점 육 센티미터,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 얼공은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고양이를 정말 좋아하지만 현재 고양이를 키우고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실화 기반이 아닌 저의 상상으로 만들어진 스토리와 캐릭터들입니다. 마음 같아선 고양이를 정말 키우고 싶지만 성격이 매우 신중한 편이라서 여러가지 현실적인 상황과 마음의 준비가 덜 되어서 고양이를 직접 키우진 않는 상황입니다. 집사가 신혼부부인 이유는 제가 생각하는 미래의 제 모습을 상상해본 것입니다. 하지만 집사 캐릭터가 저와 같은 것은 아닙니다. 어렸을 때부터 짱구, 도라에몽, 미소의 세상, 아따맘마 같은 일상 애니를 정말 좋아했습니다. 저도 힐링되고 재밌는 일상 애니를 꼭 만들어보고 싶었고 제가 좋아하는 고양이들을 주제로 애니를 제작해보고자 유튜브를 개설했습니다. 고양이를 주인공으로 고른 이유는 저에게 많은 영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이해하기 어려운 엉뚱한 고양이들의 생각과 행동을 보면 재밌는 스토리와 아이디어들이 떠올라 고양이를 주인공으로 설정하게 됐습니다. 저는 고양이가 앙칼짐, 애교스러움이라는 상반된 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를 체다 토리에게 부여하여 스토리를 구상합니다. 앙칼진 체다, 애교 넘치는 토리의 티키타카를 스토리에 녹여내는 것을 중점적으로 생각합니다. 고양이가 기분 좋을 때 골골송을 부르는 소리가 숨소리랑 겹쳐지면서 호디디디디 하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는 사람들의 기분이 좋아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름을 호디디로 정했습니다. 체다와 토리는 모두 수컷입니다. 사람으로 치면 중학생 정도인 한 살입니다. 묘종은 코리안 쇼트헤어입니다. 애니메이션의 모든 캐릭터 목소리는 티티에스 음성을 활용했습니다. 상황과 감정에 따라서 톤을 적절히 조절하여 최대한 자연스럽게 활용하는 중입니다. 토리의 검은 콩은 입이 아닌 코입니다. 토리는 입이 없는 게 아니라 매우 작아서 그림에 표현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물쭈물하고 소심한 성격을 외모에 표현하고자 그렇게 그렸습니다. 체다는 참치캔, 토리는 닭가슴살 츄르를 제일 좋아합니다. 체다는 이엔티피, 토리는 아이엔에프피입니다. 사실 집사들의 이름을 아직 정하지 않았습니다. 각본 쓸 때도 여집사, 남집사라고 적었는데요. 세계관이 확장돼서 다른 이웃들이 등장하면 집사들의 이름도 지어보려고 합니다. 댓글로 추천해주시면 참고할게요. 모든 그림은 제가 직접 그렸습니다. 그림을 전공하진 않았지만 어렸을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습니다. 특히 귀여운 그림을 그릴 때 저도 힐링이 돼서 현재 그림체로 정착하게 됐습니다. 그림을 잘 그리기 위해선 다양한 그림들을 꼼꼼히 관찰하고 배우면서 많이 그려보는 것밖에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도 스스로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느껴 지속적으로 연습하고 있습니다.
짧게는 삼 일, 길게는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십 초 내외의 짧은 영상들은 삼에서 사 일, 일 분 가까운 스토리 영상은 각본 짜는 것부터 완성까지 육에서 칠 일 정도 걸립니다. Clip Studio 이엑스와 Adobe Premiere Pro를 사용합니다. 그림은 전부 Clip Studio로 그리고 자막, 효과음, 배경음악을 프리미어에서 추가합니다. 참고로 사용하는 장비는 Wacom Cintiq 이십이 인치, 엠 원 Macbook Pro를 사용 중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고양이 캐릭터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지금은 주로 집 안에서 스토리가 진행되지만 더 넓은 동네로 세계관이 점차 확장될 예정입니다. 십 분 넘는 애니를 완성하려면 너무 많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긴 영상보다는 지금처럼 일 분 내에 쇼츠를 묶어서 스토리 위주로 제작하고자 합니다. 이모티콘은 현재 제작을 완료한 상태이고 출시 대기 중입니다. 대략 이에서 삼 개월 정도 뒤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출시일이 확정되면 공지하겠습니다. 현재 굿즈도 체다토리의 키링 인형과 봉제 인형을 제작 중입니다. 몇 번의 수정을 더 거친 후 출시되면 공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큐 앤 에이를 마치겠습니다. 제 애니메이션과 캐릭터들을 좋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 재밌고 귀여운 애니메이션으로 찾아오겠습니다.